이사야 이즈에이아이아는 히브리어 성경구약 성경의 예언서 중 하나로 이사야 선지자가 남긴 예언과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전체적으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으며 예언자 이사야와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1. 저자 및 배경. 이사야 유다 왕국의 예언자로 주로 기원전 8세기경 활동했습니다. 역사적 배경. 이사야는 주로 아하스 왕과 히스기야 왕 시대에 활동하며 당시 유다 왕국은 앗수르 제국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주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와 믿음의 회복. 2. 구조와 주요 내용. 이사야서는 크게 66장으로 구성되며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제1부 139장 심판과 경고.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불순종과 죄로 인해 멸망을 경고하지만 남은 자 렘넌트에 대한 구원의 약속도 제시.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예언 714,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2. 제2부 4055장 위로와 구원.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위로와 소망을 주는 메시지. 하나님의 위대함과 주권을 강조하며 구원의 약속을 반복. 고난받는 종의 노래 53장 메시아의 희생적 고난과 구속사역을 묘사. 3. 제3부 5666장 새로운 창조와 영광. 하나님의 구원이 전 세계로 확장됨을 선포. 의와 평화가 가득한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비전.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배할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 3. 주요 주제와 메시지. 하나님의 거룩함과 주권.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전능자이심. 심판과 구원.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회개를 통한 구원의 가능성. 메시아 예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고난, 구속사역을 예고. 회개와 회복. 개인과 공동체의 변화와 새로운 시작. 4. 현대적 의미. 이사야서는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 인간의 죄와 구속에 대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특히 메시아 예언은 기독교 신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사야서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약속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